저, 아, 씨발!
아, 나 좆됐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, 이태야.
어, 이거 렉 때문에 어딘지 보이는데.
어, 나 최선 다했다.
아, 좆됐다, 이거.
아, 권총, 씨.
걸리셨어요.
살려주세요.
어, 어디, 어디 갔다 왔어?
살려주세요.
화장실.
야, 얘 나 보고 안 쏜다?
아니, 뭐 없어, 없어 보이니까.
시체들하는 거 아니에요?
도망가요, 도망가. 와, 그래도 주먹다지 졸라 열심히 했다.
살려주세요.
그냥 가만히 있어.
그냥 가만히 있어.
아니, 보, 어떤 새끼가 보고 갔어.
그러니까 보이스 끄고 그냥 움직여요, 딴 데로 차라리. 지금 싸우네. <laughs> 샌디 형 진짜.
샌디 그때 거기 있잖아. 존나 절대 안 걸리는 곳.
여기.
아. <laughs> 아,
여기 앙을 죽어도 안 걸려, 여기.
밀배 자기장이에요, 자기장.
음.
여, 여기 앞에 있다, 왼쪽에 하나. 저기 있다, 저기. 저번에 세 명 뛰어오던데, 일로? 두 명 있다, 세 명. 왼쪽에 세 명.
형 보이스 껐죠? 보이스 껐죠?
어, 안 꺼야겠다, 미안.
아, 위치 다 알려, 위치 다 알려주고서. 아, 진짜.
저 새끼 다 보고 있는 건가?
아니야. 앞에 견제하고 있잖아.
빨리 죽을게. 좀만 기다려봐. 뭐야.
아니면 지금 이, 이 틈을 타서 안으로 들어가시고,
저 킬 뺏어 먹어, 주먹으로. 아유, 죽었다, 죽었다.
뭐야.
들어가시면 총 하나쯤 있지 않아?
야, 한 놈이 다 죽였어, 세 명을 지금.
음, 파밍하잖아.
구십팔 큐가. 여기 한 사십 명 내렸거든? 저 새끼 파밍할 거 아니야. 왔다, 왔다, 두 명.
어, 아니야.
왔다, 왔다. 노랭이 세 명, 세 명, 세 명.
세 명, 총 세 명.
파밍하고 나머지라도 드시고.
<laughs> 그러니까. 내가 옆바로 갈게. 저거 죽고.
하이에나야? 호, 호랭이들이 남, 남.
아니, 누가 날 봤거든. 나와갖고. 근데 그냥 가더라고.
맞아요. 총까지 겨누고 그냥 가요.
어.
아, 위를 본 건가?
어? 어? 나오는 것 같은데? 잠깐만.
다리 하나 보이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설마.
어? 다리 나갔다.
아니, 두꺼워서 안 보여요, 두꺼워서.
지금 가서 파밍, 어? 있다. 씨발, 쟤네 지나가면 파밍하러 가야지. 간다.
몰라,
<laughs> 씨발, 병신 새끼.
아, 아 이거 레전드다 진짜.
야, 어, 존나 웃긴다.
아 진짜 레전드다.
야, 나 사플 존나 잘해, 씨발.
뭐하는 새끼냐? 아,
와 진짜 방송 천재다 저거.
어, 존나 웃긴다, 씨발. 야, 손 떨려, 손 떨려, 씨발. 뭐야, 저 새끼들. <laughs>
아, 대단하다 진짜.
어디였지, 시체?
저, 저 앞에 트럭, 트럭 쪽.
지금 가면 안 돼요. 지금 가면 안 돼요. 째고 있어요 저기서.
어, 존나 웃기네, 저 병신.
아니 여기 숨은 것도 아니고 그냥 누웠는데.
어, 어, 그러니까.
아, 진짜 바보들 많다.
안 보일 수가 있. 어.
지가 풀숲에 숨고 있어. <laughs>
잠깐만, 저 새끼 갔나? 저 앞이잖아, 파밍하는데? 저 앞에.
응. 철조망 막혀있어 여기 주변에.
근데 저기 뚜껑이랑 얘 왼쪽 애랑 싸웠거든요.
응.
음.
혹시 만약에 왼쪽 애가 딱 낀 게 아니면 <laughs>
아,
거의 그대로 멈춰. <laughs>
너. 여기 있다, 시체 있다.
가서 가서 시체인 척 하세요.
<laughs> 가만히, 얼굴 파먹고 누워있어야지.
<laughs> 머리만 둥둥 떠있어 상당히.
오, 씨발, 에이케이 육두. 이 가방.
어.
야, 뭐 하나 죽, 야, 뭐, 하나, <laughs> 야, 뭐 하나 죽일 수 있겠는데, 이거.
어.
야, 뭐 하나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 초코.
에이케이 장전해야죠.
총알이 없어.
아, 저. 아, 근데 졸라 웃겼다.
오. 저 있다, 저.
<laughs>
어, 바로 앞에 지나갔다. 형, 바로 앞에 지나, 바로 앞에.
응, 봤어. 시체처럼 이렇게.
에바야.
그 총, 총 겨누지 말고 X 누르시고.
총 뒤로 넘,
생각.
<laughs> 에이케이 순식간에 집어넣어. <laughs> 아 미치겠다 진짜.
오빠, 왼쪽 한 번만 봐봐.
여기?
아니, 아까 방금 총소리 났잖아. 에이케이 소린가?
나 빨리 가서 죽을게, 이제.
그 카고팔 학교 학교 옥상.
학교 옥상?
학교.
카고팔 같진 않던데.
아니, 나 빨리 죽을게. 아.
아니, 혼자 생쇼 다 해놓고 무슨 빨리 죽을 게야.
학교 맞을 거야 아마. 한 마리.
<laughs> 끝까지 해봐.
그럼, 탑텐 하지. 왜 아무것도 없어.
자신감 봐.
야, 밀배, 총소리 나는 데로 가면 되잖아.
옥상, 옥상,
밀배 짱, 밀배 짱 먹은 것 같은데?
응.
아, 씨발.
아, 너무 웃기지 않아.
이게 잘 안 보이나봐. 급하고 막 그러면은.
어 사운드 사운드. 왼쪽 사운드인데?
이거 근데 능선 위에서 봐도 이거 앞에 꼬물꼬물 움직이는 거 보일 텐데 아무도 안 쏘네.
응. 아, 씨발. 가방 다 버리자.
<laughs> 씨.
<laughs>
야,
아니야, 오빠 에이케이, 에이알은 들고 있어. 그게 나아.
어, 총 있다, 총. 아, 총알이 없어.
총알이 없어, 총알이.
아, 구, 칠탄은 금방 구하잖아.
여기서 또 시체인 척.
아니, 병신들 다 어디 간 거야?
<laughs>
야, 통곡 지나가 볼까?
기어서요?
아니, 여기 차 있잖아.
<laughs> 귀여서.
통, 야, 통곡 다리 가운데 있다가 주워 먹으면 되잖아.
가운데서 시체인 척 하다.
야, 아까 노랭이 옷, 걔도 날 보고 안 쏜 거 같은데? 일부러 안 쐈나 봐, 야.
아,
지가 숨던데요.
일부러, 일부러 안 쏜 거 같아. 아무것도 안 먹고 있잖아.
아, 일부러 안 쏜 게 아니라 그냥 그거야.
오토바이도 있다.
못 본 거야.
오토바이 탈게. 야, 그, 씨, 풀숲도 아닌데.
봤으면은 지킬 올리려고 잡죠.
풀숲도 아닌데 그걸 못 본다고?
베린이야, 배린이 그냥 거의 십베린이야. 형, 형, 형도 그랬었잖아.
아니,
하긴 나도 그랬지.
어, 어제 그랬었잖아. 말 앞에 나무 못 보고.
그 영상 보니까 진짜 애, 애 움직이는 게 다 왼쪽 줌 안에 들어오더라.
음, 근데 형은 완전 그냥 걔는 형 못 본, 아예 안 보고 있었고.
이거 어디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? 저기 다
저 왼쪽 능선.
N, N 방향.
씹새끼 죽었어, 개새끼야.
N이
잠깐만, 어디냐?
존나, 어,
오른쪽, 오른쪽. 이 방향. 이, 이 바로 보, 마주보는 방향.
어, 거기, 거 앞쪽에 바로 나무.
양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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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쪽. 앞에도 있다.
빠방, 빠방, 그 씨발. <laughs>
<laughs>
얘, 얘가 아까 걔.
아, 씨.